모든 이의 영혼을 움켜쥘 열정의 saxophonist, 뜨거운 가슴으로 연주하는 치명적인 울림을 느끼게 한다. Saxophonist 서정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의 톡톡톡입니다. 오늘은 콘서트장에서 유난히 두각을 나타내는 saxophonist가 있습니다. 서정근 교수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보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가끔 보기도 하고 그러지만 공연은 이천십구 년도 공연을 끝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공연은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또 저도 그때가 그리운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 연주를 못하는 서정근 교수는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연주하려니까. 예, 꾸준히 했던 연주인데 며칠 전에 건설협회에서 골프장에서 연주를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연주를 하는데 갑자기 그 항상 연주했던 열애가 신청곡이 들었는데 중간에 멜로디를 까먹는 거예요.
응. 좀.
하도 안 해서.
어. 천하의 서정근 교수가 콘서트마다 빠짐없이 연주했던 열애의 멜로디를 잊을 정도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태예요, 지금 이 상황이. 그죠?
열애를 이 년 동안 안 해봤으니까.
지금 이제 우리 인트로에서 어, 멋진 곡이 이렇게 쫙 깔리면서 이제 서정근 교수를 소개를 했는데 저건 어느 때 영상인지 기억나요?
르네상스 호텔에서 콘서트를 할 때인데 오프닝 곡으로 이제 쓴 거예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어, 호텔마다 콘서트들이 다 있었어요. 뭐 가수도 있고.
많았어요. 네.
그런데 그 입장료도 다른 사람에 비해 좀 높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석이 됐던 콘서트예요.
네, 네. 오버했죠, 그때.
오바해서 자리가 모자라가지고 오히려.
없어가지고 여덟 명 앉을 테이블을 열 명 앉았다가 열 명 앉을 테이블 열두 명을 앉혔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원탁의 이점은 그래도 의자만 갖다 놓으면 끼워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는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삼백 석을 못 채운다 그랬거든요, 가수들이.
어, 유명한 가수들이 못 채운다 그랬는데 그거를 칠백육십 석을 채웠어요, 제가.
아, 그러니까 참.
예. 세상에 색소폰 연주자가 어떻게 콘서트를, 그것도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짜리 티켓을 칠백육십 석씩 채웠다고 아주 뭐
그렇죠. 어. 음. 그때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어. 음. 음. 아. 지금 이제 그 르네상스 호텔도 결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렸어요.
없어졌어요.
어, 참, 어, 한때 좀 유명했던 특급 호텔인데, 사실은 저희 그 채널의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 채널을 이제 사월 일일 날 시작을 했는데, 서정근 교수를 연주, 음악 쪽, 이, 이 콘텐츠의 일 호로 생각을 했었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네.
나름대로 서정근 교수는 콘서트를 많이 하니까 콘서트를 실황으로 아예 해버리자 이렇게 했는데 <laughs> 코로나가 발목을 잡고 안 놔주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한 이천십오 년 뭐 그 이전도 다 포함될 수 있는데, 그때부터 시작했던 그 서정근 교수와 저와의 콘서트를 한번 아, 추억 속에서라도 그려보자 싶은 생각에 오늘 자리를 좀 마련했습니다.
네. 네, 음, 지금 생각만 해도 정말 오랜 시간 수십 년을 형님하고 늘 지냈고, 제가 무슨 콘서트나 기획을 하면 꼭 서슴없이 오셔서 사회를 봐주셨고, 형님만큼 사회를 그렇게 보시는 분은 저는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어요.
아, 오랜 시간이에요. 음. 음.
해외도 형님 모시고 많이 나갔고, 예.
아, 그럼요.
그랬는데, 예, 진짜 유럽도 많이 돌아다녔고 형님하고 진짜 안 가본 데가 없네요.
덕분에 저도 참 여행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아, 네. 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럼요. 많이 다녔어요. 르네상스에서 했던 송년회 중에 Quien Sera하고 Quizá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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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곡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 두 곡을 듣고 다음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신나는 곡 두 곡을 들어봤습니다. 뭐 큰 콘서트만 한 게 아니고 작은 콘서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했잖아요. 그래도 마음속에 갖고 있는 콘서트가 있다 그러면 어떤 콘서트일까요?
어, 사이판에 콘서트를 하기로 돼, 돼 있어가지고 가기로 했는데 태풍이 사이판을 쓸고 갔어요.
음, 그렇죠. 어.
초토화가 돼서 콘서트를 못 하니까 Laolaobay에서 하기로 했는데 사람이 이제 안 오니까 제발 와달라고 그쪽에서 요청이 와서 그때 한 삼십 명인가?
음.
한 이삼십 명 정도?
하여튼 이십, 삼십 년. 그때가 이천십팔 년도인데요. 제이십육 호 태풍 위트가 사이판을 휩쓸고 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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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 모객을 했는데 콘서트도 준비하고 라운딩 할 분들도 다 모이고 그랬는데 아, 캔슬들 하시더라고.
음, 음, 예.
가차없이 또 캔슬을 하시대.
음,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고민하는데 우리 서 교수가 또 그런 데는 용감해요. 몇 사람이 되더라도 우리가 가서 그들하고 시간이 맞으면은 위로의 콘서트라도 좀 펼치고 싶다.
음.
이런 의지가 강해가지고 그때 또 그 차승훈 대표, 트립 디자인의 차승훈 대표가 아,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서 교수님이 가시겠다고 하면 가겠다.
네, 맞아요.
이래가지고 사실은 성사가 됐어요.
맞아요. 그 현지인들도 그 거기 참여를 시켜가지고 공연을, 콘서트를 보여주려고 기획은 참 크게 했었는데 그게 이제 작게 변했죠.
그렇죠. 그렇죠. 같이 뭐 보여주고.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안타까우니까 마음에 아마 남아있는 콘서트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그, 그게.
근데 이제 그때 영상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재밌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크루즈 공연을 <laughs> 해봤지만 요트 공연은 <laughs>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조그마한 요트를 타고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그래도 바다에서 공연을 한번 하자. 이래서 펼쳤던 공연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보시면 아무런 음향 시스템이 없었고 그 필리핀 사람들이 연주하는 그 음향 가지고만 했기 때문에 <laughs> 아마 그때 연주하느라고 혼났을 텐데 그 콘서트 중에서 두 곡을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laughs> 배 위에서 부는 동, 동백 아가씨와 소나무였어요. 지금 들어보니까 어때요?
아, 진짜 흔들려가지고 두 발을 이렇게 쫙 뻗고 하는데도 지탱을 하는데 흔들리니까 음정 흔들리지, 그 다음에 몰입이 안 돼.
흔들리고. 몸이.
첫째, 몰입이 안 되더라고.
예. 왜냐면 몸이 우선 흔들리니까. 이거 색소폰도 사실은 자세거든요. 그죠?
모니터가 없으니 요만한 엠알 소리 들으니까 그거 반주 나오는 박자 맞추려고 음. 그거 신경 쓰니까 뭐 완전히.
그러니까 사회자가 옆에서 보기엔 재밌더라고. <laughs> 대부분 반주 틀어놓고 멜로디로 색소폰 연주를 많이 하는데, 그냥 연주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감정을 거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연주를 들을 때 객석에서 아, 이런 연주가 있구나라고 할 때 이제 화약처럼 폭발을 해요.
음.
객석이.
음.
어떤 노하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연주를 해요?
저는 어, 제자들한테 항상 말을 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음.
음. 들려주는 음악을 하지 말고 들어주는 음악을 해라.
아. 아, 아.
뭐 똑같은 말 같은데 아니에요. 음을 버리면 안 되고 그 음을 다 꼭꼭 내가 정성을 다해서 꼭꼭 눌러서 연주를 해줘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잔 기교를 안 부리고 깨끗한 멜로디를 불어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가슴의 소리가 전달이 되죠. 음, 음, 저는 그 비법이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겠어요. 음. 어, 중국에서 원포인트 레슨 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죠?
네네네네.
상해에 갔을 때.
네네.
그때 그 한, 한 이십여 명 정도 어, 쑤저우에서 오신 분도 있고 이렇게 왔는데, 제가 이제 가장 놀랐던 것은 이 원포인트 레슨이 솔직히 저는 뭔가 했어요.
네네. 예, 예.
그런데 어떻게 부는 사람이 조금 이상한 소리가 나면은 그걸 잡아내더라고.
음. 예, 예.
뭐 리드가 어떻게 돼서 그렇다, 뭐 너무 많이 넣어서 그렇다, 빼서 그렇다.
예. 음. 음, 음, 음.
그걸 그 정도 되려면 몇 년. <laughs>
제가 한 색소폰을 지금 한 사십팔 년?
음흠.
음, 이제 안 세어려 봤는데 하여튼 뭐 그 정도 사십 년은 넘, 넘었어요.
어, 뭐. <laughs> 음, 넘게.
넘게 불었는데 어렸을 때 이제 배운 거는 밴드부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밖에 배운 게 없어요.
음. 아.
제 소리는 제가 연구를 해서 제가 만들어낸 제 소리예요.
아.
누구의 소리도 아니고 색소폰을 제 거와 한 거죠.
음.
그 연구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딱 부는 소리만 딱 들으면 아, 입안의 모양이 어떤 모양에서 저 소리가 나온다는 걸 제가 알아요.
아.
왜냐면 저도 그런 소리를 내봤기 때문에 일부러 잘못하는 사람 거를 제가 그 사람 거 흉내를 내요.
음. 어허.
저 소리를 똑같이 잘못된 거 소리를 내려고.
어, 맞아. 그렇게 하시더라고.
응.
어.
당신은 지금 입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그걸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배운 사람하고 타협을 하죠.
음. 어허, 어허.
제자들하고도.
야, 뭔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음. 음, 음.
어, 이번에는 쑤저우 공연 기억나시죠? 어, 중국 쑤저우에 가서 정말 교민들이 아주 탄성을 자아냈던 그 콘서트에서 있었던 연주곡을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왜 쑤저우 공연 연주곡을 들었느냐 하면은 사실은 쑤저우 공연 때 서정근 교수가 모친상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흔들림도 없었고 사실 연주곡은 정말 절절했어요.
네.
연주자들 입장에서 어머니를 잃은 그것이 그대로 어, 자기의 연주곡에 실려 나왔는데 기분이 좀 어땠어요, 그때?
지금도 눈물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 제발이라는 곡을 연주하는데 막 눈물이 막 하염없이 떨어지더라고요.
제발 진짜. 음.
그때 어머니 생각하니까. 음. 희한하게 아버님 돌아가실 때도 제가 음. 캄보디아 거기 콘서트 하느라고 가가지고 그때도 아버님 돌아가실 때 또 아버지 임종을 못 뵙고 어머니 임종은 또 쑤저우에서 있는 바람에 임종을 못 뵙고 가슴이 저 같은 불효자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랬어요. 음. 음. 음.
정말.
근데 뭐 이걸 우리가 불효다 효다를 떠나서 본인이 해야 될 일을 하겠다는 의지라고 보여지거든요. 악기를 연주하시지만 사실은 코미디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 생각을 한다면 남들을 웃기는 자리에서 비보를 듣고도 가지 못하고 남들을 웃게 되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 정말 예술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보다는 낫죠, 제가. 네.
어, 그래서 서정근 씨가 연주하는 곡 중에 이 제발이라는 곡 여러분께 들려드릴 텐데요. 어, 그때 감정이 어땠는지 한번 짐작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주하면은 제가 참 나오기가 민망할 때가 있어요. 연주 끝나고서 그 분위기를 제가 깨는 게 아닌가 싶어서. 어, 그런데 또 우셨어?
아, 들을 때마다 새롭습니다. 우리 서정근 교수의 연주는요, 정말 심금을 울려요. 어, 대단한, 음, 연주예요. 그때 쑤저우에 멋진 레스토랑 기억나요?
어, 큰 호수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어, 거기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주인이 중국 사람이 아니고 독일 사람이 주인이고, 어.
딱 아니, 독일 사람이 하는데, 예.
그런데 그때 쑤저우의 교민 부회장을 맡고 계신 분인데 이 집이 이렇게 대단한 레스토랑이긴 하나 여기서 한번 연주를 하면 한국인의 기를 세워줄 것 같다.
음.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내 악기를 갖고 갔죠.
<laughs> 맞아요.
이제 연주를 딱 했더니 뒤집어져 가지고 나올 때 전부 일어나고 기립박수하고 나오면서 그 부회장이 이제는 됐다고, 어, 고맙다고, 그 기억나시죠?
음. 어, 맞아요. 그게 아마 예술이 주는 국위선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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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소하게 우리 교민들과 함께 하면서 또 그들에게 어깨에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길을 펼친다는 것도 네, 네, 기억이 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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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생각하면 흐뭇해요. 아, 기분이. <laughs>
<laughs> 어, 너무 대단했어요.